에프이비씨 일 분 칼럼 사랑빚는교회와 함께합니다.
우리나라 사람들은 유난히 복을 받는 데 관심이 많습니다. 그래서 새해 인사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라고 하죠. 예전에는 설날 아침에 집의 문이나 벽에 복조리를 걸어두기도 했습니다. 그렇게 하면 그의 많은 복을 받는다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죠. 물론 그 복은 건강이나 재물과 같은 이 땅의 복을 의미합니다. 사회 분위기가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예수님을 믿는 사람조차 지상적이고 물질적인 복에 집착하는 경향이 강한 것 같습니다. 소위 기복신앙이라고 일컫는 신앙의 형태가 바로 이런 복을 구하는 신앙이죠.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들이 이 지상적이고 일시적인 복에 매몰되어 그것을 쫓아 살기보다 오히려 세상의 복이 되기를 원하십니다. 그래서 그분은 아브라함을 불러 너는 복이 될지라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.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그냥 하나님께 복을 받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그 복을 누군가에게 흘려보내며 주변의 세상의 복이 되기를 원하신 것입니다. 얼마 전 어느 교회에서 하늘의 복을 받아 세상의 복이 되라는 문구가 적힌 현수막을 보았습니다. 참으로 멋진 표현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올 한 해 모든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으로부터 하늘의 복을 듬뿍 받으시고 그것으로 그칠 것이 아니라 세상의 복이 되시기를 바랍니다. 세상 많은 사람에게 복이 되기 위해 하나님께 복을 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.
에프이비씨 일 분 칼럼 군포 송정지구에서 하늘빛 사랑을 빚어가는 사랑빚는교회와 함께 있습니다.